그럴 수 있지. 자, 해보자고. 이제.
서성 정봉이 겁주하여 돌아와 이 사연을 회고하니 주유할 일 없이 그러면 조조를 먼저 치고 현덕을 후도하자는 약속을 하고 수륙군을 분벌할제 감령한 체중 항졸 거나리고 조조 진중 들어가서
아, 아, 얼씨구.
고화위호하라.
아, 좋지.
천용호 태사
달씨구.
솔 삼천하여 각처에 매복하고 영경군관 제1대 한당 제2대 주태 제3대 장훈 제4대 진무 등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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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씨구. 아, 아,
300전선 일자로 파열하고 성부도도 추정보 서성정보 선봉대장 황대라
아, 아, 달씨구. 아, 아, 좋지.
주군중어 호령하래
아, 좋지.
정법에 일러쓰지 승화 원여운업 일제흥진하며 봉총부봉하야 산붕어장도라고 하였으니
얼씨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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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황계화선 도화보와 황운 호령주를 각선에 청우하라.
아,
기거
아, 달씨구.
자시의 한나라 공명선생
아, 좋지.
이려 편주를 빨리 저 본국으로 돌아오니
아, 좋지.
일등명장이 드렸는디
아, 얼씨구.
거기장 장익 떡가 진군 장군 조자룡 의외로 고보 우버 부룡하니 명 또한 군중 약배하고
아, 아, 달시고, 아,
현죽기 배운 후어
아, 좋지,
장대상어가
하,
피안조 당보상의 금고를 쿵쿵 울리며 방조를 차리고 분발한다.
아, 다, 다, 하, 다헐시고,
병과 장손이 필용 하선이라.
아, 아,
친군 장군 조자룡을 불러 그대는 삼천군 거나리고 도림 갈대숲에 둔병 매복을 하였다가 조뱅이 지내거든 내닫지 말고 선군 지내거든 불러와 엄습하여 사로잡아라.
달시고, 달시고,
귀거하.
달시고,
거기 장군 장익덕을 불러 그대는 삼천군 거나리고 도림산등 호루고그 둔병 매복을 하였으면 통일 오시어 조조 비를 맞고 그리 지내다가 기사 반맥이 노라 연기 날 것이니 엄습하여 사로잡아라.
아, 하, 하, 아, 아, 달시고,
이방비축 유봉을 불러들여
달조제,
너희는 각각 모두 전선 타고 장상어가 멀리 떴다 백훈 기계를 아사오너라.
아, 하, 하, 아, 아헐시고, 하,
이런 다시 약속하여 분발할지. 한장수 들어온다.
아,
한장수 들어온다.
아,
비난인고허리 헌수정우 강공이라.
하,
동원은 부릅뜨고 삼각수 거사려 성령도 비껴들고 우연히 들어와 큰 소리로 여짜오.
하, 아, 아, 아,
동장모와 장마다 나고 한 일이 없었던 오늘날 대전시에 난 일이 없사오니 그 어쩐 일이니까.
아, 아, 하, 아, 하,
공명이 허허 웃고 대답하되 장군을 제일 요긴한 화룡도로 보내라 하였으나 전일 조조가 장군에게 후대한 공이 적지 아니한지라 장군께서는 조조를 잡고도 놓을 듯하여 정치 아니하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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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공이 이 말을 듣더니 정색하여 칼을 짚고 괴고왈 군중은 무사정이온디 어찌 살을 두오리까.
음, 음,
만일 조조를 잡고도 놓으면 의율당참 홀차로 군령장을 올리거늘 공명이 허락하여 관공을 화룡도로 보낼 적에 장군은 제일 요긴한 화룡도를 가시거든 화룡도 소로 높은 봉에 불로와 연기 내고 조조를 유인하여 묻지 말고 잡아오시오.
음, 아, 음, 음, 음,
관공이 다시 꿇어 여짜오되 그곳에 질이 둘이 온디 만일 조조가 그 길로 아니오면 그는 어찌하오리까?
아,
예, 나도 그는 군령장을 두오니 그리 아오.
아,
둘이 맛 군령장에 도착함이 분명하니 관공이 대희허사 관평주창 권하리고 오교도수 앞세워 원앙대로 배리 봐야 화룡도로 행군을 할제 청도길을 버렸난디 행군 절차가 꼭 이렇게 생겼던가 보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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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청도길을 버렸난디 청두한쌍 홍문한쌍 동남박 동북각 청고초 청문한쌍 시작 남동각 남서각 홍고초 홍문한쌍 고서북각 서남각 백고초 백문한쌍 연무북동각 북서각 흑고초 흑문한쌍 신도비 금고한쌍 난쌍 생한쌍 발해한쌍 연기두쌍 개두쌍 세약두쌍 중사명 좌우간에 구영정 십산상 굴려중렬이두 안우친병 우사담보가 두 쌍으로 좌르르르르 늘어서서 오마대로 가는 거동 기색은 여운이요 검광은 여상이라.
아, 아, 아,
위하이미
아이씨고, 아,
살기가
음,
뜸뜸하니 이런 대군 행차가 세상에 어서
아이씨고, 아, 아,
둥지라.
얼씨구. 아,
현덕이 공명을 치사하고 주유 용변 간심차로 권구를 내려서니 동남풍이 전기로구나.
응, 네, 아,
그때요 저저 적 그때요 조조너
하, 하,
장대상의가 늪이 앉아 소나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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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장검을
하,
어루만지며 이마장졸 들어서라.
얼씨구. 아이, 좋지.
이내장창으로
하, 나, 좋지.
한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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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공탁을 대고 여포 사로잡아
하, 아, 하, 그렇지.
사해를 평정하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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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아니 천운이냐
하, 하, 하,
하나리 날 위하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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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하, 하, 다, 하,
오음이 분명하니 어찌 아니 좋을 소냐.
내 말이, 좋다.
정욱이 여자오되 충분한 운동 때의
얼씨구, 하, 하, 그렇지.
동남풍이 괴이하니 이디 예방을
하, 하, 다, 하, 그렇지.
하사이다.
다, 좋지. 하,
조조 허허 웃고 대답하되 동지의 이량이 희생하니 기우 동남풍가 의심 말라 분부하고 황제 약속을 기다릴지.
음, 어, 음, 어,
그때에 온나라 황제나
다 좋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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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십화선 거나리고 청룡아기 선기상어 정포장을 둘러치고 삼승도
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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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늪이 달아 오강 여울 바람을 맞춰
아, 아이, 좋지.
시국 총소리하며 조주 진중 보고 예년이 떠들어오니
아, 아,
초조가 보고 대희하여
얼씨구. 하,
장졸 다려 이른 말이 정우가 니 보아라.
아이, 좋지. 아, 시구. 아, 올씨구.
정우가
아,
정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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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보아라.
아, 월초요, 월초. 아,
공공보이 나를 위하여 양초 많이 싣고 잘게 온다.
아, 하,
정우가 정우가 어디 보아라.
아, 아이, 좋지. 아, 아,
대소하니
아, 그렇지. 하,
정기여짜오되 군량실은 배량이면 선체가 온중할띠 둥덩실 높이 떠 요요하고 범유하니 만일 간기 실진데 어찌 벼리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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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조조 듣고 싶네요. 그래
잘한다.
그래 그렇겠다.
그러지.
네 말이 당연하니 문빙 불러 방생하라.
응, 그러지.
문빙이 우뚝 나서 저기 오는 배 어디 뺐나.
아,
우리 승상님 영전에는 진안을 들어서지 말랍신다.
아,
해버리지든 마든 뜻밖의 산안개가 피르르르
허,
문빙마저 떨어지니 함께 화선 20척 거포승기정 때때나 발소리 유둥둥 내고 치며 좌우 각석부대가 동남풍의 배를 모아 불을 들고 달려들어 조조 100만 군병에다가 한 번에 불이 벌써 천지가 따그르르르르르르르
아, 응, 얼씨구, 하이,
강산이 무너지고 두 번을 불이 벌써 후추가 밖에 난 듯 세 번을 불러치니 화력이 숨차
어, 얼씨구, 하이,
풍성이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다른 출렁 전선 뒤쭉 돋뛰지 선 영충할 때 노사옥대 삼판다 반행자 남 도대가 무대가
얼, 하, 얼씨구, 아,
기치 펄펄 장막 쪽쪽 전구전남 거청거 깨어진 동동우 거말장 바람새 말큰부 김장가리 쟁그렁 쟁그렁 바로로 철철철 산산이 깨어져서 풍파강상에 화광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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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얼씨, 아, 아, 얼씨구,
수만 천선이 간디 없고 적벽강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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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아,
불빛이 난리가 아니냐.
아, 얼씨구, 아,
가련할 쏜 백만 군병은 날도 때도 도가도 꿈이라 꼼짝 발상 못하고 숨 맥히고 기 맥히고 살도 죽고 창에도 찔려 앉아 죽고 서서 죽고 웃다 울고 죽고 밟혀 죽고 맞아 죽고 타 죽고 성내 죽고 돌거리다 죽고 장 덜컥 살에 맞아 모래가 푹 맞아 죽고 부서져 죽고 찢어져 죽고 가리 없이 죽고 어이 없이 죽고 무섭게 눈 빠져 서 빠져 등 떠져 악사 급사 악사 몰사야 다리도 작심 부러져 죽고 보느라고 죽고 단이 죽고 함부로 덤부로 죽고 땡땡 그러라 몽구라 불산 낙상하여 가상 팡팡 달리며 죽고 이놈 제기 욕하며 죽고 꿈꾸다가 죽고 떡 놈 입에다 물고 죽고 한 놈은 주머니를 부시럭 부시럭거리더니 웃다 이제 기대를 칠 놈들아, 나는 이런 다급한 먹고 죽을라고 비상사 넣었다니라 와삭아삭 깨물어 먹고 무대가 푹.
아, 하, 어, 하, 어, 하, 어, 하, 아이씨구, 그러겠다. 그러겠어. 아, 아, 아이씨구, 아, 아이씨구, 아,
또 한 놈은 돛대 끝으로 뽁뽁뽁뽁
아, 아,
올라가더니
아이씨구,
아이고 하느님,
얼씨구,
나는 3대 독자 외아들이요. 제발 더 살려줘.
얼씨구,
이나무대가 푹 또 한 놈은 배전으로 퉁퉁퉁퉁 나서더니 고향을 바라 망대 망국으로.
얼씨구,
아이고 아버지 어머니, 나는 할 일 없이 죽습니다. 언제 다시 우리 노래가 붕 벅끈 붕.
아,
또 한 놈은 그 통에 지가 한간 치려고 시조 반장 매다 죽고 익사몰사 대해 수증기 푼물에 사람을 모두 국수 풀듯 더덕
그렇지, 얼씨구, 얼씨구,
합격적 중귀 영중 남달래 돌송도도 옆에 떠나갈 때 일등 명장 있을 리가 없고 날랜 장수가 무용이로구나. 허전궁전 가는 소리 여기서도 피르르 저기서도 피르르. 허저장요소 왕정은 조조를 도래하여 건마지 달아나 황개하여 무릅쓰고 쫓아오며 후회는 말이 붉은 웅포 입은 것이 소문이라.
얼씨구,
왕 말고 시주가 선봉대장의 황개라. 보통하지 조조가 황급하야 입은 웅포를 벗어버리고 군사전리바사 쓰고 다른 국사를 가리키며 참조조 저리 간다. 내 이름을 재부르며 이놈 조조야.
얼씨구,
날 가려 조조란 지가 진정소손이라.
황개가 쫓아오며 여기 수염 긴 것이 돈이다.
하,
조장신 기교 보여 긴 수염을 걷어잡아 와드득 와드득 쥐어뜯고 왼팔 양팔 도망을 치 장요한 급히 쏘니 황개마저 물에가 푹 거꾸로져 낙수하니 공이야 날 살려라 헌다잉이 그 피간저 살빼야 본진으로 보내라 할 적에 좌우편 호통소리 조장유덕시여 오림께로 도망을 할때 조조 장관이 비싸고요.
얼씨구, 하, 하, 얼씨구,
흔들온다 바람다더라 유광 매렵다 오줌 이래라 틴중났다 똥칠세라 배 아프다 농치지 마라 깼다고 하면은 똥 싸고 여봐라 저구가 이거보다 이거보다 날 살려라 날 살려라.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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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조가 겁짐에 말 거꾸로 잡아타고
그렇지, 아,
아이고 여봐라 정우가
아, 하,
어째 이놈의 말이 오늘은 최불여전하여 적벽강으로만 그저 부두통 부두통 들어가니 이것이 웬일이냐.
아, 아, 하,
주노숙이 축지법을 못 하는 줄 알았더니 아무래도 특전 축지법을 하나 보다.
하,
정국이 여짜오되 세상이 말을 거꾸로 탔소 언제 옳게 타겠느냐. 아이 모가지만 쑥 빼다 얼른 들려 뒤에다 꽂아라.
하, 얼씨구,
나 죽겠다. 어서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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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얼씨구, 아, 얼씨구, 다 얼씨구,
상왕분주 도망을 갈지
아, 다 얼씨구, 아,
세만
아,
날아
아,
나와도 복빙인가
아,
의심하고
다 얼씨구,
낙엽만 바싹 떨어져도
아,
지빙이가
아,
의심을 보며
다효제,
헛떠지고 자빠지며 오림산 험한 곳을 반생반사 도망을 간다.
아씨구, 아, 아, 다 좋다.